자, 주식 삼십만 원으로 시작하기 팔 일차 시작하겠습니다. 근데 나스닥이 크게 빠졌네요. 어, 오늘 장세를 좀 보고 정리하고 손절하고 다음 주부터 뭐 단타 당일 청산 매매를 들어갈지 어, 일단 오늘 흐름을 조금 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드리머스를 딱 잡은 순간부터 장이 너무 빠져가지고 어, 뭘 하지를 못하겠어요. 제가 관심 종목으로 소개드렸던 삼화전자가 지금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라왔는데 그래도 요게 먹을 구간이 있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어, 일단 삼호가 밑에다 걸어보겠습니다. 현재가보다 삼호가 밑에다가 얼마야? 얼마에 거는 거야? 아, 사천사백사십오 원. 지금 사천사백육십오 원입니다. 체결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지금 계속 거래 없이 막 조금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서 체결 안 될 수도 있는데 일단 드리머스만 맨날 보고 있으니까 좀 답답한 감이 없지 않아서 삼화전자로 짤짤이 베팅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삼화전자가 상승을 시작하고 있습니다. 아까 밑에서 잡아가지고 지금 한 이 퍼센트 근접하게 좀 올라가고 있네요. 일단 드림이가 하도 안 움직여가지고 삼화전자가 좀 올라 있음에도 덤벼들었는데 일단 요거 예수금 조금이라도 좀 늘려가는 차원에서 단기적 접근을 좀 해봤습니다. 일단 뭐 흐름이 좋기 때문에 분봉 흐름도 나쁘지 않고요. 유지해보고 장 마감 전에는 정리를 좀 하는 방향으로 가겠습니다. 삼화전자가 좀 올라가네요. 삼화전자가 지금 사 점 칠 퍼센트 정도 됩니다. 뭐 아까 타점도 높게 잡았는데 그래도 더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면서 일단 요거는 오늘 실현해서 시드 조금 늘려놓겠습니다. 지금 칠천오백 원 벌고 드리머스 가지고 계속 헤매고 있었거든요. 오늘 고점 부근에서 정리해서 실현한 다음에 일단 실현손익 만 원 만들고 드리머스를, 어, 퉁칠지 어쩔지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. 아, 삼화전자 브이아이 걸렸습니다. 육 점 삼구 퍼센트. 씨, 더 살걸. 드림 손절하고 그냥 이거 살걸 그랬어요. 뭐 요 정도 벌었으면 이제 실현손익 만 천 원, 만약에 매도하면 만 천 원, 드림 손절하면 마이너스 사천 원 수준으로 되는데 욕심 부려보자면 퉁치고 싶습니다. 조금 더 가져가 볼게요.
삼화전자가 지금 overshooting 구간으로 보입니다. 지금 구 퍼센트, 십 퍼센트 정도 되어 가는 것 같네요. 일단 절반 털겠습니다. 절반 털었고요. 보유수량 여덟 개로 줄어들었습니다. 일단 실현했고요, 오늘. 자, 당일 매매 보겠습니다. 삼천백팔십이 원 일단 실현했고요. 요거 조금 더 벌어서 드리머스랑 퉁치면 되겠다, 그죠? 일단 절반 덜어냈으니까 조금 더 보겠습니다. 자, 삼화전자가 두 번째 브이아이까지 맞았습니다. 지금 오천이백삼십 원으로 브이아이가 걸렸는데 요 가격대면 오십이 주 신고가거든요. 아, 오늘 상한가 한번 밀어 올리고 마무리했으면 좋겠네요. 그러면은 삼화전자를 익절하면 지금 아까 절반 털었기 때문에 만 칠천 원 됩니다. 지금 털면. 그러면은 드림어스를 손절해도 실현손익은 이천 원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겠네요. 오늘 골칫거리 드림어스를 정리할 수도 있겠습니다. 장막판까지 조금만 더 볼게요. 자, 음봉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. 음봉이 이제 하나 슬슬 나올 때가 되긴 됐죠. 연속으로 좀 크게 올랐기 때문에 방금 브이아이 맞고 나서 매물 소화도 조금 해야 되는 것 같고, 그래서 저도 일단 칠천 원 수준이면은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드림어스 손절 치기에도 뭐 나쁘지 않은 수익이기 때문에 전량 매도했습니다. 전량 매도했고 오늘 당일 매매 구천칠백구십육 원 벌었네요. 구천칠백구십육 원. 네, 이렇게 해서 드림어스 퉁치도록 하겠습니다. 손절 날릴게요. 네, 드림어스 컴퍼니까지, 어, 다 날렸습니다. 다 날렸고요. 잔고 제로로 만들었고 예수금은 삼십만 천칠백구십사 원, 실현손익은 천팔백십이 원 수익 중입니다. 요걸로 이제 월요일부터 단타로 좀 접근을 해보고 실현손익을 조금 키워갈 수 있는 그런 매매를 한번 월요일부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